응?
불은 어디다 키웠또?
어디요?
시범 사업을 3만 5천 명이
이거 켜려고. 이 83였다가 키면 돼요.
시민 호응이 크다고 판단하고
아, 그럼 불이 들어와.
예.
올해부터 서울 모든 자치구로 이용 범위를 넓혔습니다.
신식으로 자꾸 발달돼.
엄마 아빠분들이 아이를 데리고 외출을 하려면 이제 기저귀 가방을 챙긴다든지 특히 이제 카시 안전을 위해서 카시트를 챙기시려면 많이 불편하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엄마 아빠분들의 그 불편을 조금 더 덜어드리고자.
음. 자, 이쪽으로. 자, 생일 축하를 해야지, 이제.
다만 일반 5만 명을
아버님 가운데 앉아야지.
아니, 괜찮아.
초과하면
같이 앉으시면 돼, 이렇게.
그 가운.
이렇게, 이렇게. 자.
부모뿐 아니라 실질적으로 영아를 양육하는 조부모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앱을 통해.
사랑하는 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 건강하시고 엄마들 같이 드셔.
광주와
응?
같이 불어. 가요.
어, 혼자 불다 나 주원이 불어.
달빛철도까지 2030년까지 대구에 철도 노선 4개가
어.
음, 건강하세요.
신설됩니다.
좀 돈 가져온 것도 드려야 되는데 가방에 잠깐 기다려.
음.